여사님이 시각적으로 좋은 디자인이다라고 말했는데 좀 신뢰되는 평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정진석 실장께서 아까 그런 이례가, 이력이 없다. 근데 미술품이라면 더더욱 노무현 대통령 시절 이천오 년 전현희 화백의 통영항을 일억 오천만 원에 샀다라고 신고한 바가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처치가 곤란한 미술품이었다면 더더욱이나 거래 가격이 있어야 하고 명시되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이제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요거 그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어쨌든 옮, 아까 옮겨와서 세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 그 해체해서 싣고 와서요.
그러니까 얼마나 걸렸나요?
뭐 하루 이틀이면 끝납니다.
하루 이틀이면 끝난다고요?
그렇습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자 오마이뉴스 기사를 보자면 시공업체가 말하기를 보안 공사가 한두 달 걸렸다라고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그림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피피티에 광주 비엔날레 피피티 넘겨주십시오. 광주 비엔날레 당시에는 지붕이 없어요. 기와가. 기와가 없는데 여기 기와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안에 됩니까? 자, 용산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건축 착공 사용 승인 허가 현황이 나옵니다. 요건데요. 증축 신고가 오월 이십칠일 목재 건물 크기로 보면 바로 그 정자인데 두 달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착공이 오월 이십구일이거든요. 자, 하루 이틀이라는 윤재순 비서관님의 말씀을 듣더라도 오월 삼십일일이나 이일은 되어야 완성이 될 수 있는 조립품 정자네요.
자, 의원님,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공사를 말씀하시는지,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저 아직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다시 사진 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 대통령 관저에서 완성이 된 정자 앞에서 유에이이 대통령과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요. 이날이 착공했다고 오월 이십구일 날 여기다가 지금 사용 승인 허가 현황에 올라와 있는데 이거 그러면 대통령실이 용산구청에 신고 허위로 한 겁니까?
필요한 법적인 절차는 다 거쳤습니다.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가요. 아니요. 지금 제가 다시 타임라인을 집에 돌아가셔서 제 질문을 처음부터 복귀해 보시면 이십구일 날 착공했다고 여기 신고가 돼 있잖아요.
자, 의원님, 무슨
제가 좀 우기는 게 아니라 용산구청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어 있는데 착공이 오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마지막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런데 설계는 희림, 시공은 원탑 맞습니까?
말씀 못 드립니다.
말씀을 왜 못 드립니까? 자, 희림은 코바나컨텐츠 주최 전시에 세 차례나 후원했던 이천십오 년 마크 로스코, 이천십육 년 르꼬르비제, 이천십팔 년 자코메티 그 유명한 희림인데 설계를 희림이 했다고 합니다. 맞는지 아닌지를
제가 계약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 없고요. 그 자료 또한 제출할 수 없습니다. 건축물이라고 그랬지 미술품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 노무현 시절에 했던 거는 미술품이고요. 이건 건축물입니다. 자, 건축 자재를 사서 그 시설물을 사서 저희가 새로 설치를 한 겁니다.
말이 지금 앞뒤가 하나도 안 맞고요. 그럼 어떻게 착공 오월 이십구일에 착공 신고가 돼 있는데
그 전부터 관할 구청과 충분한 협의를 거쳐 왔습니다.
왔는데 짜잔 하고 진위가 왔습니까? 진위가 왔
제가 의원님 저기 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계속 지금 중간에 끼어서 하는데
제가 의원님께서 저한테 질문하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왜 그런 방식으로 하죠?
그러니까 말로 말고 자료로 입증해 주세요.
아니, 지금까지 거기에 대한 계약에 관한 자료는 어떠한 경우에도 제출한 적이 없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의혹은 계속 되는 겁니다.
이야, 유세가 저렇게 세면 청와대 안에서는 어떻게 할까? 용산 안에서는. 정말 놀랍네.
그 의원님, 제가 그 보충 설명을 좀 드리면, 의원님, 제가 보충 설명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강유정 의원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됐습니다. 네, 네.